지금 전화 상담만 받아도 위생적인 고순도 304 스텐 압력밥솥을 무료로 드립니다. 맛있는 밥맛의 비결, 고온 고압으로 더 맛있게, 그리고 열 효율을 높이는 3중 바닥, 넉넉한 대용량 사이즈로 5인 가족 밥을 한 번에. 통스텐 3중 압력밥솥 가입 아닙니다. 결제 아닙니다. 진짜 상담만 받으면 위생적인 고순도 304 스텐 압력밥솥을 무료로 드립니다.
고품격 상조 전문가 프리드라이프가 알아서 척척 다 해드립니다. 자산총액 1위
잠시 후 헬로카봇 X.
우리가 축하 파티 주최를 맡기로 했어.
세상에.
타이탄, 기운 내 얘들아.
문제가 생긴 거야. 이것 좀 봐.
좋아, 모두 다 모였어. 슈퍼히어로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Go! Go!
틴 타이탄 고 베스트 에피소드 파티, 수요일 오후 5시 30분.
타이탄 출동!
여기가 차도훈 박사님 댁인가요?
또봇을 좀 만들어 주실 수 있을까요?
내 목적은 그것들을 회수하는 거고, 자네는 내가 시키는 일을 하는 거야.
또봇 A transformation!
실례합니다. 야, 자. 너 이름이 뭐야?
어? 난 강바람.
베이 배틀은 원래 3인 1조가 원칙이니까.
너하고 팀을 하자고?
다른 방법이 없지?
내 목표는 베이배틀의 최정상 엑스타워 꼭대기야.
아까 X가 뭐냐고 물었었지? 잘 보고 있어.
Ready, set,
3, 2, 1, go! 샷!
Never break these
엑스타워. 여긴 프로들이 모여있는 엄청난 곳이야.
시시한 배틀하면 가만 안 둔다.
이기면 신나고 그러다 지면 화나고.
프로가 장난 같나?
자, 눈 깜빡하면 놓칠 수도 있다. 보이지 않는 걸 보여주지.
노니까 재밌고 재밌으니까 강해질 수 있는 거야.
놀고 싶은데 무슨 이유가 필요해?
베이블레이드 X 금요일 오후 4시. 우리가 사랑하는 파워퍼프걸이 화면 가득한 재미로 돌아옵니다. 새학기 악당들로부터 학교를 구한 우리의 영웅 파워퍼프걸 클래식의 HD remaster 버전이 카툰에서 최초 공개됩니다. 오늘도 역시 학교는 안전합니다. 모두가 파워퍼프걸 덕분이죠. 파워퍼프걸 우리 학교 히어로, 목요일 오후 5시 30분.
배트맨 X 경고! 구조대.